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재물운을 높이는 풍수 인테리어 시리즈의 주방편을 준비했습니다. 주방은 가정의 건강과 재물운을 책임지는 중요한 공간입니다. 이 영상을 통해 간단한 인테리어 팁으로 주방의 풍수를 개선하고 재물운을 끌어올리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일. 첫 번째 팁, 주방의 위치와 방향. 주방의 위치와 방향은 집안의 재물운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. 주방은 집의 후면이나 서쪽에 위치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이는 주방의 열기와 에너지가 집안의 다른 공간으로 퍼지지 않도록 돕습니다. 특히 주방이 집의 중심에 위치해 있거나 집의 북서쪽에 있으면 재물운이 약해질 수 있다고 합니다. 이런 경우 주방의 창문을 자주 열어 환기를 시키고 식물을 배치해 에너지를 순환시키는 것이 좋습니다. 주방은 화의 기운이 강한 공간이므로 물 기운이 강한 북쪽보다는 목 기운이 좋은 동쪽이나 남동쪽이 더 적합합니다. 이. 두 번째 팁, 주방의 청결과 정리정돈. 주방은 음식을 준비하는 곳이므로 항상 깨끗하고 정돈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주방이 지저분하면 건강운뿐만 아니라 재물운도 낮아질 수 있습니다. 특히 싱크대는 깨끗하게 관리해야 합니다. 싱크대에 물때나 음식물이 남아있지 않도록 주의하고 식기류도 깨끗하게 세척한 후 정리해두세요. 냉장고도 중요한데요. 냉장고가 과도하게 꽉 차 있으면 기운이 정체될 수 있습니다. 불필요한 음식물이나 오래된 식재료는 정리하고 냉장고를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한 조리대 위에 불필요한 물건들이 쌓이지 않도록 정리정돈에 신경 써주세요. 깔끔한 주방은 좋은 기운을 불러오며 재물운도 자연스럽게 상승하게 됩니다. 삼. 세 번째 팁, 풍수 소품 활용. 주방에서 재물운을 높이기 위해 사용할 수 있는 소품들이 있습니다. 첫째, 금전수나 작은 화분을 주방 창가나 조리대 위에 두는 것입니다. 이들은 재물운을 끌어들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주방에 적합한 식물로는 공기 정화에 좋은 허브나 스파티필름, 그리고 알로에 베라, 아이비 필로덴드론가 있습니다. 둘째, 레드 컬러의 소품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데요. 주방은 화의 기운이 강한 공간이기 때문에 이를 보완할 수 있는 색상이 필요합니다. 흰색과 은색은 금 기운을 상징하며 화의 기운을 억제하고 조화롭게 만듭니다. 또한 흰색은 청결하고 깔끔한 느낌을 주어 주방에 잘 어울립니다. 은색의 주방용품, 흰색의 식기, 주방 가전, 행주, 타일 등을 활용하면 좋습니다. 오늘은 재물운을 높이는 주방 풍수 인테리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주방의 위치와 청결, 그리고 소품 활용을 통해 작은 변화만으로도 큰 재물운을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. 주방은 가정의 건강과 번영을 책임지는 중요한 공간이니 이 팁들을 적용해 보시고 풍요로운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공유 부탁드립니다. 풍수 인테리어와 관련된 더 많은 팁을 원하신다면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